와, 상대 조합 봐라. 어떡하냐. 선사시대 크랙으로 가야겠다. 탑 스몰더요? 아니 쇼메이커 형 뭐야. 아, 왜 그래요.
겨울의 바람이 날 인도합니다.
살살 해주세요. 노래 끄고 집중합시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 쇼메 형 점수가 지금 랭킹 육 등인가 그런데.
우린 모두 생명의 순환은 여기까지입니다.
오케이, 마나 없죠? 이 정도가 딱 구도대로 되는 느낌?
내가 곧 눈과 바람 그리고 얼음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풍우를 대비하시지요.
얘라도 가볼까? 오케이, 그러면 빼고.
겨울의 바람,
헤르메스를 샀네? 너무 빡게 마시는 거 아니에요?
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?
해야 된다.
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천 번도 죽을 수 있어요.
이거 안 됐나? 그냥 할까?
어, 전면 디테일.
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이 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오, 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.
아, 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네. top 구도가 무너진 게 너무 큰데 이거.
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.
스몰더가 이게 압박하는 구도가 잡혔어야 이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.
자, 나가볼까요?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의미가 굉장히
나이스. 오, 다행이다.
였습니다.
고향을 저버리지 않겠어요. 하나의 생을 넘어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이거 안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double kill. Double kill.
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.
<laughs>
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한 번도 죽을 수 있어요.
아, 이 차 밀렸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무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지르 노플. 코르키 삼천 원 있다는데? 크산테 아지르 둘 다 먹었구나. 오케이, 좋다 이런.
음, 조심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지르 이 차까지 갈 것 같은데? 이 차는 이건 막아야 되지 않을까?
나는 다시 태어날 겁니다. 겨울의 그날로 날 인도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형님들
적 더블 킬.
하나의 생명이
Nice.
이런 부패의 냄새 맡아본 적이 있어요. 이 바람이 어떤
Burst burst. Nice.
프렐요드를 위해서라면 천 번도 죽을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지금 비디디 하고 있습니다. 울디디. 오케이, 존냐 뺐다. Nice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, 아, 까비.
남
살지 못했다.
자, 날아볼까요?
이겨야 carry죠. 지면은 말짱 도루묵이야. 존냐 가야겠는데? 아, 원래는 딜 가고 싶은데 이거 존냐 갈게요. 이거 플도 없고 R도 없고
천천히 돌이켜보세요.
아지르가 또 플이 돈단 말이야.
난 다시 태어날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학살중입니다.
와, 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겨울의 바람.
존냐 사길 잘했죠?
전장의 화신. Double kill.
여러분, 아, 다 따라왔는데 역전인데 역전? 존냐 체크를 못하셨네 쇼메형. 아니 저기요. 제발. Nice. 이거 엄청 크죠? 이거 용시야 다, 다 잡았죠 이러면 저희가.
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?
얘 노플. 아, 나 좋은 게 뜨는데? 아 잠깐만, 저 돈이 좀 많이 남았는데?
난 시작도 끝도
기다릴, 기다릴 수 있니?
날아볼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, 지금 안 끊었죠? 요거거든.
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있죠.
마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리.
늘 조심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천천히 돌이켜보세요.
제제이야. 딱 애니비아의 정석이었다 이번 판. 이 정도 했는데 쇼메형 친추 안 받아주시나? 아, 친추하고 싶다. 쇼메이커. 아니 이걸 나를 안 준다고요? 저기요. 와 진짜 슬프다 슬퍼. 예? 이거 진짜 내가 다 했는데. 아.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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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없어.
뛰고 있습니다.
나, 나, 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
트리플 킬. 아군이
스몰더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
마무리.
아 우랑이 형. 애니비아 존나 맛있는데? 야, 쇼메이커 상대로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줘? 넌 올라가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삭 주고 달려간 다음에 강타 받고 하나 비빈 다음에 가자잉! 큐! 아, 완. 아, 근데 존나 잘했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애니비아 이거 이런 조합에도 괜찮, 상대 그렇게 뚜벅이 많은 것 같지도 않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십 캐리인데, 십 캐리. 와, 이걸 이겨?
승리.
그러니까 이거 아타카 먹은 게 일단 존나 크네, 그냥. 랑이 형 좆되긴 하네. 지렸다. 쇼메 상대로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? 너 올라가라.